오늘 애굽의 우상을 부수라 이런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에덴 동산에 나무가 많았어요. 오늘 성경 읽어보니까 여러 종류의 나무들이 여기 지금 등장하고 있습니다. 뭐 단풍나무도 있고 잣나무도 있고 뭐 우리가 흔히 눈에 보는 팜트리 이런 것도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나무를 비유로 해가지고 그 애굽의 그 멸망을 예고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심판 전에 반드시 경고를 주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이 반복된 실수를 생각하면서 이번에도 괜찮았는데 이번에도 괜찮았는데 넘어가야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어떤 실수가 반복되면은 큰 위험이 닥칠 것을 예고하면서 그거를 예방하는 게 좋다 이런 거죠. 자그마한 기침감기 하나가 큰 화를 부를 수도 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사람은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뭐 이 정도는 내가 뭐 이겨낼 수 있는 거지. 뭐 이 정도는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내게 말하는 하나의 경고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럴 때 예방 조치를 취하는 게 좋다. 그 애굽을 하나님이 애굽이 뭔가 이제 큰 문제가 일어날 것 같다라는 것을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를 통해서 이제 경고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우리가 나무로 말씀할 것 같으면은 적어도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와 이 세상 나라를 설명하기 위하여 세 종류의 나무를 말씀했어요. 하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생명나무, 또 하나는 선악의 나무, 그렇죠. 그리고 생명과 선악나무를 제외한 나무를 뭐라 그러냐면 모든 나무라고 이런다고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 역사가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생명나무를 택할 거냐 아니면 선악의 나무를 택할 거냐, 아니면 이도저도 아니면은 그 나머지 나무를 모든 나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는 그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나무고 이 사단이 가지고 있는 나무는 선악의 나무예요. 그리고 이 사단이 선악의 나무를 가지고 온 세상을 타락하기 위해 장악을 하고 있잖아요. 그 나무들을 이르면서 모든 나무다 이런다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창조의 동산에는 세 종류의 나무가 있었다. 근데 단 두 개로 골라라 그러면 이제 생명나무와 선악의 나무고, 그런데 그 나머지가 셀 수도 없이 많은데 그 나무들이 오늘날 세상의 사람들의 숫자만큼이나 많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모든 나무들은 다 먹어도 좋은데 뭘 먹지 마라? 선악과는 먹지 마라. 근데 그 선악과의 주인인 악한 영이 생명나무를 침범할까 봐 타락하기 위해 하나님이 전부 이제 몰아냈다. 이제 그런 나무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그 경고를 받으면 예방을 하지 않으면은 이게 때는 늦었다 이런 경우가 많잖아요. 뭔가 이렇게 좋은 말도 듣고 어떤 징조가 보이면 신랑 되신 Jesus께서 다시 오실 때 예비, 찬송이 있듯이 뭔가 이렇게 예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러지 않고 계속 그냥 모른 척하고 지나가다가 어떤 화를 당하면 그럴 때 뭐라 그래요? 아, 이거 때는 늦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오늘 이제 애굽도 거의 그런 지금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그 10절 말씀에 보시면은 거기 하나님이 싫어하는 단어가 하나 나오죠. 끝에쯤 가면 그 교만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그 9절 말씀에는 그 위에 9절 그 말씀에는 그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는 모든 나무가 다 시기하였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게 둘 다 이 두 가지가 지금 애굽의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이라는 게 이제 눈에 보이는 그런 우상이 있기 전에 자기 마음의 우상이 먼저 있었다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는 거기 이제 생각해 볼 때 그 앗수르에 지금 읽어보셨지만은 그 앗수르가 너무 번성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거기 나오듯이 너무 나무가 크고 물가에 심겨진 나무 같았고 너무너무 번성해서 모든 나라들이 이제 꿈을 꾸기를, 와, 우리나라도 저 앗수르처럼 저랬으면 좋겠다 그랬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뭔 얘기냐면 세상 사람들이 이제 그런 생각을 갖고 사는 건 다 좋은데 우리 믿는 사람들도 어떻게 되나요? 이 세상의 화려함을 이렇게 좋아하게 되잖아요. 뭐 이렇게 돈도 많으면 좋고 뭐 이렇게 하는 일도 잘 되면 좋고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희망과 별 다를 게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그 하나님의 동산에 있는 에덴의 모든 나무들이 앗수르의 그 번성을 시기도 하고 부러워도 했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어제나 오늘이나 똑같은 유혹이 그런 거예요. 계속 세상은 새로운 걸 만들어내죠. 그리고 세상의 특징은 뭐냐면요, 저 석기시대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해서 인류의 문명을 발전해온다는 이름으로 새로운 걸 계속 만들어내야지 이 세상을 이끌어갈 수가 있는 거라고 봐요. 그뿐만이 아니라 점점 더 강한 무기가 나와야 나라가 강해져요. 점점 더 센 것이 나와야 점점 세져요. 근데 인생이라는 게 건강도 그거고 인생도 그거고 살아봐야 그건데 세면 얼마나 세겠습니까만은 그 세게 뒤에서 조종하는 이 두 개의 나무 중에 선악과의 힘이 그런 거라는 겁니다. 이게 사람의 눈을 홀리고 사람의 마음을 흔들어 놓고 사람의 생각을 이게 좌우하는 이런 어떤 세력이 있어요. 점점 더 강해. 그래서 이 성경 역사를 보면은 그게 애굽이었고 그보다 더 강한 나라가 또 앗수르였고 그보다 더 강한 나라가 바벨론이었고 그보다 더 강한 나라가 페르시아였어요. 그보다 더 강한 나라가 로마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점점 더 강하게 무슨 무기도 만들고 약도 만들고 더 강하게 뭐 땅도 정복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온 세계를 이렇게 패권을 장악하려는 이게 인류의 역사가 아니었나 싶어요. 근데 그 밑바닥에는 뭐가 있었냐면은 이제 교만이라는 힘이 있었어요. 야, 우리가 최고다. 우리나라를 누가 과연 넘보겠느냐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는 인생은 뭐냐면 살면서 뭔가가 있으면은 그냥 그 있는 것으로 만족하며 살면 되는데 점점 더 불리고 불리고 불려서 이게 자기 성을 쌓으려고 하는 거죠. 두렵고 무서우니까. 자기가 인생은 아무 안개와 같은 건데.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해 보면은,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는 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자꾸 거기에 그냥 순식간에 전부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마지막 때에 오는 유혹 아닙니까? 배교자가 나타나고 세상의 모든 유혹에 그냥 넘어가는 게 너무, 너무 많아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게 수천 년 동안 예고하고 이게 지켜오고 예수의 피해 희생도 있었고 성령의 능력도 있었고 이랬는데요. 이런 모든 일들이 정말로 허무하게 무너져 버린다는 거죠. 그 징조가 여기 있다는 거예요. 그 앗수르가 너무너무 번성하고 강물이 흐르고 정말 모든 것이 풍부하고 이러니까 애굽에서 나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저 나라 정말 부럽다. 어쩌면 저렇게 멋있게 사는 거야. 우리는 뭐야 이러면서. 그러니까 그거를 그런 순간 때마다 뭐 하라 그랬어요? 예, 기도하는 거죠. 그럴 때마다 하나님한테 이름 부르고요. 주님, 우리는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속사람이 강해진다는 거죠.
그것이 하루아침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의 경륜이 필요하고요. 그런 걸 싸워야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고 하면 아니라고 결정을 내릴 수 있고 결단을 내리고 생명을 선택하는, 그렇게 할 때 세상의 것은 언제든지 무너지고 언제든지 엎어지고 언제든지 변하는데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세상은요, 밖에 뭐 새가 말씀을 뺏어 먹는다는데 그게 이름이 뭐냐면 그게 오늘 말씀에 이 교만이었다는 것인데 이게 애굽의 우상이었다는 거예요. 이 밑바닥에 이것이 우리 지금 나라를 이 나라를 이렇게 자꾸 흔들었다는 사실을 오늘 여기 밝히고 있다는 거죠. 앗수르도 그렇게 무너졌기 때문에 애굽도 어떻게 된다? 그렇게 무너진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만의 반대가 무슨 얘기인가요? 겸손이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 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뭐 그러면은 뭐 100층 빌딩 가지고 있는 사람만 뭐 교만한가? 그렇지 않죠. 사람은 아예 그 에덴에서부터 그 문제가 뭐였냐면 교만 아니었습니까? 그게 뭔가요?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각자 여러분들께서도 교만이 뭐다라고 하는 어떤 그 definition을 가지고 계시겠지만은, 교만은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자기 분수에 넘치게 하려고 하는 거, 자기의 상황에 맞게 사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굉장히 고급 승용차를 타고 가요. 그러면 지나가면서 시기할 수도 있잖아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같이, 야, 나도 저거 한번 타보고 싶다. 뭐 저택을 보면은 와, 저 어떻게 저런 사람들은 저에게 살지? 이런 생각이 들죠. 근데 그 사람은 그 사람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우리 그런 건 아니지만 제가 초가삼간에 산다 그러면 그냥 난 초가삼간에 사는 거예요. 그거 왜 그럴까요? 내 분수에 맞게 사는 거죠. 근데 이거를 왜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복을 안 내려주셨지? 왜 저 사람 엄청나게 복을 준 거야? 아니요. 앗수르가 그러다가 하루아침에 뭉개진 거예요. 하루아침에. 근데 이게 있어요. 뭐 100층 빌딩에 사는 사람은요, 그건 자기가 책임져야 돼요. 자기가. 근데 우리가 100층 빌딩에 안 살아봐서 모르는데, 아유, 머리 빠져요. 그리고요, 그걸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잠도 못 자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생각지도 않은 병 때문에요, 정신없는 경우도 많고요. 근데 그렇다면 가난하다 그래서 병이 없느냐? 그렇지 않거든요. 모든 사람에게는 공통적으로 이런 아픔들이 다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인생 내가 책임지는 거예요.
그냥 내가 예를 들어 100달러가 있으면 이 100달러를 책임지고 사는 거예요. 내가 2달란트가 있으면 이걸 책임지는 거예요. 5달란트가 5달러를 책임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게 주어진 복을 감사하고 거기에 대해서 분수에 맞게 책임지고 살면서 그 나머지를 생각하지 않고 내게 주어진 하나님을 향하여 말씀 듣고 기도하고 그리고 또 남을 위해서 오히려 기도까지 해주면서 이렇게 살면 그게 겸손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분수에 맞게 사는 게 좋겠다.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다 주신 거니까 우리는 그렇게 하는 것이 어떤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이 이제 그 사람들이 뭣도 모르고 이렇게 가니까 이 앗수르에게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앗수르의 이 가짜 지붕을 이렇게 하나님이 싹 거두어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거거든요. 전부 사람들은 이게 자기들이 이렇게 감추고 사는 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느 날 이제 때가 되면은 하나님이 그 지붕을 이렇게 싹 거두어 버려요. 그러면 이제 그 안에서 이제 숨기고 살고 있던 모든 것들이 이제 다 이제 빛을 비추니까 어둠들이 다 드러나 버리죠. 이제 그러면 그게 이제 발각이 되고 들키면서 그때는 이제 그 때는 늦은 거예요. 그러니까 앗수르가 역사적인 사실인데 이제 무너져 버렸죠. 그런데 애굽이 또 그 나라를 보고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그럼 애굽도 어떻게 되겠어요? 똑같이 무너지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이 바보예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보면은 교훈 삼고 안 그래야 되는데 이상하게 그렇게 따라 들어가요. 이상하게. 그래서 참 이게 간단하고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이제 하고 싶은 얘기는 그거거든요. 저도 그렇습니다. 어저께 이제 예를 들어 기도를 했어요. 그러면 오늘 뭔가 좀 바뀌어야 되잖아요. 근데 또 실수해요. 그럼 또 기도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굉장히 이게 이게 사람에게 뿌리가 박혀 있거든요. 오랫동안에 악한 습관, 못된 습관, 이 죄된 습관 이게 박혀 있어요. 근데 이런 걸 생각해 보면은 어떻게 우리 믿는 사람들은 물론이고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무슨 배짱으로 이렇게 매일매일 버티고 살아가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정말 이렇게 약하고 그냥 바람 불면 날아가는 이파리 같은 건데 어떻게 그렇게 버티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 버틴의 결과가 뭐겠어요? 그게 병이죠. 그게 수명을 단축시키는 거죠. 그게 그냥 하나님이 계속 경고하는데도 정말로 깨어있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걸 보면서 제가 한 말씀 드릴 수 있는 것은, 내가 이전에 어제까지 내가 뭐 백만불이 있었다. 어제까지 내가 뭐 금은보화가 있었다. 그래도요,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오늘 또 아무것도 아닌다는 이 제로 베이스에서 다시 믿음으로 시작할 수 있는 거, 이게 겸손한 자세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전에 있는 것을 Jesus님 그러시잖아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까 새 것 됐다. 저는 그 말씀을 생각해요. 이전 것은 지나갔다고 하는데 자꾸 이전에 좋은 것을 가지고 와가지고 자기를 위로하고 자기를 막 흥분시키고 자기를 격려하고 이러지 말라는 거예요. 이전 것은 지나간 거예요, 다. 심지어는요, 예수의 십자가의 희생도 지나간 거라고요.
근데 하물며 그 이하 수준에 그 어떤 것을 자랑할 수 있겠냐고요. 그걸 들고 나오는 순간에 교만이 고개를 쳐들고 나를 무너뜨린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말씀을 생각하고 기억하자고요. 이전 것은 지나갔다 그러면은 6시 30분 이전에 모든 건 지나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말씀을 드릴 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가는 이 마음, 이것이 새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나가면 하나님이 우리가 상상하고 생각하지도 못했던 하늘의 문을 열면 이전의 모든 것들이 순식간에 안개처럼 사라지고 새로운 희망의 빛이 우리 앞을 비추고 있다는 거예요. 그와 같은 믿음으로 나가시면서 모든 경고를 물리치시고 새 희망을 가지고 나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연약한 저희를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희망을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또 시작합니다. 해가 떴기 때문에 또 시작합니다. 이 하루를 축복하여 주옵시되 주의 말씀을 붙들고 시작하게 하시고 모든 악한 교만을 물리치게 하시고 분수에 넘치게 유혹하는 모든 악한 것을 물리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하고 겸허한 심령으로 이 하루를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이 도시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개인과 질병을 해결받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이 한 주간에 있을 모든 교회 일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교회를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이 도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